자, 하나, 둘, 셋.
어, 제, 저요? 하나, 둘, 셋.
전 세계에 계신 게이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아, 장인을 모시는 장인 초대석이 아니라 오늘은요, 무려 성우 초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우, 저희 고양이가 예, 카메라를 건드렸는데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
냥냥.
자, 오늘 어떤 성우분을 모셨느냐, 역시나 제가 또 게임 컨텐츠 크리에이터 아니겠습니까? 게임에 관련된 성우분을 모셨는데요. 이 앞에 이 앞에 인형 보이십니까? 예, 제 여자친구 애기야님이 가장 좋아하는 챔피언이자 또 이제 저희 집 고양이 이름도 이 챔피언 이름입니다. 여기 인형인데요. 예.
놀랬어.
뭘 봐 임마.
오, 화면 봐준다.
아, 되게 카메라 욕심 있겠네.
아구 잘했어, 어구 잘했어, 어구 잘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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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그랬죠. 화면에는 똥꼬만. <laughs>
자, 오늘 바로 나가 하던 대사 뭐였지?
너 나랑 놀자. 너 나랑 놀자. 너 나랑 놀자.
냥냥.
일단은 현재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계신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갑자기 확 떨려. <laughs> 안녕하세요.
냥냥.
저는 유미 목소리 연기를 맡은 성우 김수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제 어, 채널명도 알려주시죠.
아, 뚜행이에요.
<laughs> 아, 근데 성우 초대석은 처음이거든요.
<laughs> 네.
예, 이것도 이제 사실 파일럿 프로그램인데 어, 이게 많고 많은 챔피언 중에서 이
많고 많은. <laughs>
성우로서 활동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성우는 한 제가 한 팔 년 정도, 십삼 년도 데뷔를 했고요.
네. 네. 오, 십삼 년도에.
네.
제가 알기로 이제 유미를 엄청나게 이제 또 엄청 이렇게 유명해지셨잖아요.
그쵸.
근데 기존에 롤을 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안 했습니다.
어? 유미 안 하셨어요?
<laughs> 안 했습니다.
네.
전혀. 젠젠. <laughs>
유미 목소리가 진짜 되나요? 어, 지금까지, 왜냐면은 지금까지 저희가 대화한 거로는
되죠. 상상할 수 없죠. <laughs>
한번 가능한가요?
나의 고기 고기 물고기는 어디 어디 어디에?
와! 그 유미가 나온 이후에 좀 롤을 하셨던 거예요?
그쵸.
어, 약간 이제 팬분들이 약간 이제 요청이 있었군요.
<laughs> 원래는 샘플 채널로 성우들이 이제 그렇게 마케팅을 많이 하거든요.
네.
요즘, 요즘 성우들은 그냥 세, 제 샘플들 이렇게 막 올리다가 롤 유미 목소리도 제가 녹음이 잘 된 것 같아서 옮겼는데 갑자기 조회수가 터진 거죠.
아.
그래서 어?
오.
이땐가? 하면서 <laughs> 사실 저는 다른 유튜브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다른 컨텐츠 아예 제 취미생활 그냥 그런 거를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그게 터져서 이제 주변 지인들이 거봐 롤 하라 그랬잖아 이제 이러면서 롤로 컨텐츠를 주로 가게 된 거죠.
어. 어. 네. 음.
<laughs>
그래도 롤을 또 이제 하셨잖아요?
네.
유미가 나온 지도 일 년이 다 돼갖고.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언니.
냥냥. 성우로서 이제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지가 사실 궁금하거든요.
음, 프리한 하루하루를.
뭐 일상? 네. 아.
<laughs> 성우들은 다 프리랜서기 때문에 네, 전속 이 년을 거치고 무조건 풀려요.
아. 네.
공, 공채 성우라 함은 프리합니다.
어. 네. 음.
<laughs> 제가 만들거나 일을 유튜브를 이렇게 하는 것처럼 제가 일을 만들어서 이렇게 계속 나를 줄기차게 활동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들어오는 일만 받거나.
음. 네. 네. 그런 건 줄 알았어요. 프리랜서를 선언하지 않으면은 계속 이제 소속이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는 무조건 풀렸어요. 옛날에 그 정부 때문에.
음. 냥냥. 네.
옛날에는 자기가 있을 때까지 있을 수 있었대요. 우리 명박 오빠가 <laughs> 이렇게 해버렸죠. 그래서 계약직으로 이 년 있고 무조건 프리.
<laughs> 아무튼, 네. 아, 그렇게 바뀌었구나. 저런 전략이 있었구나. 이제 물론 유미를 애정하시겠지만 가장 애정하는 챔피언이 있나요?
네.
가장 뭐 재밌었다.
재밌었다.
네.
제가 하지는 못했고요.
네.
그냥 봤을 때 아직까지 제일 웃겼던 건 코그모였고 <laughs> 그냥 자체가 웃기더라고요.
네, 네.
약간 막 이런 노래 부르고 <laughs> 그게 너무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었고, 그 다음에 탔을 때 가장 이렇게 뭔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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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것 같은 느낌?
토하니까, 예. 예, 예. 예. 탔을 때. <laughs>
이런 안정된 느낌.
예. 아, 유미를 이제 많이 하시니까. 예.
<laughs> 안정된 느낌은 그 현솔님의 아우솔, 아우솔이 예쁘더라고요.
어. 예. 예. 아, 우리
이렇게 우주.
아, 같이 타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예, 어, 저 별 보면서 다니니까 어, 마치 컴퓨터 모니터 안에서 이제 드라이브를 가는 듯한 그런 느낌.
맞죠. 예. 어.
<laughs> 어쨌든 어, 저 이렇게 홍익인간처럼 <laughs> 나오죠.
야. 오케이.
아, 이게 모니터 화면이라 그런가?
의자 의자 때문에.
아, 더, 더 더운 건가?
아.
아, 제가 얼굴 홍조가 잘 돼서 원래
약간 그러면은 현재는 그 저기 그 저기 그거 해주세요, 편집자님. 아, 필터. 예, 필터 굉장히 그 환한 거로다가 예, 예, 뭔지 아시죠?
하얗게? <laughs>
자. 아, 그럼 이제 국악을 원래 전문하셨어요?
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 국악과예요.
아, 그런데 이제 어쩌다 이렇게 또 성우를 하시게 된 거예요?
국악하는 언니가 식사 자리 있다고 해서 같이, 같이 놀러 갔는데 이제 언니가 이제 저한테 가기 전에 부탁한 게 가서 좀 까불어줘라였어요.
네.
러브 분위기 안 만들게.
러브 분위기?
예, 약간 남자분이셨거든요. 근데 이 네가 여기 와서 까불어줬으면 좋겠다.
음. 아, 이제 깽판이네요. 이게 속칭 말하면 이제.
아, 거기까지는 가지 말고. <laughs> 가서 이제 많이 까불었죠. 막 했는데 이제 그 분이 왔죠.
네.
<laughs> 그분이 이제 저 까부는 모습 보고 너 끼가 많다 이러면서 성우 공부해볼 생각은 없냐 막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네. 네. 어.
그래서 어디 뭐 학원 같은데 막 등록하고 했는데 공부한 지 한 삼 개월 만에 합격을 해서 <laughs> 이비에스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재능이네요, 재능. 네. 아, 이거 진짜 재능이구나.
아니에요.
관악을 해서 이게 기본적으로 다른 친구들이 저는 기본 스탯이 쌓여 있잖아요, 대금으로.
아, 폐활량. 네.
<laughs> 지르고 막 이런 거는 애초에 됐었고, 발음도 서울 사람이어서 애초에 됐었고
아. 그럼 이제 또 거기에 애니메이션을 원래 좋아했었으니까,
했으니까 그림도 잘 떠오르고.
그리고 어떻게 이제 말을 해야 되는지 알고 계시니까 어느 정도.
그거는 몰랐죠.
아, 몰랐나요, 그러면?
<laughs> 그래서 이제 초반에 전속 때 많이 헤매고 지금 그 작품들을 저도 못 봅니다.
네. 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렇게 시공간 이렇게 오가.
길은 문명의 다른 이름이다. 생존을 위해 만들어지고 때로 생명을 앗아간다.
사실 아직도 저는 공부 중이라고 생각해요.
어. 네.
저는 제가.
어. 아까 저희가 사실 사전 미팅 했었는데 이걸로 이렇게 저희 장인초대석.
네. 어, 네. 저도 뭔가 준비를 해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에 곡을 연습은 안 했지만 <laughs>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
예. 예, 예, 그죠, 그죠.
네. 그, 근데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제발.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이거 맞죠? 아, 좋다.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laughs> 근데 타악하는 친구들 진짜 이렇게 연습한대요, 군대 가서. 이거 여기가 베이스고.
아, 진짜요?
둥치.
와, 저, 저는
야!
냥냥. 아, 방청객 큐 앤 에이 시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야.
더빙 챌린지인데
아, 더빙 챌린지.
아. 스토빙 챌린지!
아, 예.
<laughs>
유미 목소리로 테스터훈의 유행어를 해주세요.
아, 네.
아,
어. 보여주시면 바로 입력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그냥 하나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미스. 이걸.
미스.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오.
난 유미야. 우후, 너 뚱뚱하다.
어, 어.
아.
아, 아! 응, 내려, 내려. 요렇게 내려.
저도 유미 장인이시잖아요. 유미 장인이시죠?
네, 뭐. <laughs>
네, 물론 얼랭이라고 하셨지만은 그러면은 거기 수준의 친구들 만나잖아요.
네.
거기서 얼마나 활약을 하실지.
아, 거기서는 뭐. <laughs> 얼랭드끼리는 뭐.
오, 자신감이 있으신가요? 과연 얼마나 잘하실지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후.
가시죠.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아, 아.
아! 아니.
맛있어요? 야, 아이 손절이다.
저거 먹으라고.
<laughs> 저건 저건 내가 못 도와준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고만 와, 이 쓸. 오케이. 마나가 하나도 없.
숨어 있어도 다 보이지.
어, 이걸 맞추시네. 죽었지?
안 죽었으면 좋겠지. 아우 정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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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이, 야!
저희
어, 근데 원래 컴퓨터 게임 안 하시고 롤로 이번에 시작하신 거 치고 모르겠어요, 그거.
한국 친구 잘하죠? 잘하죠? 어.
뭐야, 어, 두 손 놓고 하시는 챔피언이다.
<laughs> 신기하죠? <laughs>
지금 손을 놓고 있다고!
가라!
뭐야?
야, 도망가!
왜였어? 웬데? 뭐지?
아, 아, 손절. 어떻게 됐잖아. 죽었다, 나! 우리 끝났는데, 우리 졌는데?
아직 모릅니다. 탑을 부쉈기.
더 꼴? <laughs> 어, 깜짝아.
어, 선생님, 저분이 이제 그랜드마스터 리산드라 장인입니다.
아우, 리산드라.
드림팀으로 모셨습니다.
와하!
자, 드림팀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 나와주신 또 뚜행님 감사하고요. 성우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게임의 성우를 맡은 적이 있다면 저희 공식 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까뚜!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원래 좀 자신이 있으신 그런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런 거 따질 짬밥은 아니고요. <laughs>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해야죠. 근데 이제 좀 멋있는 이제 사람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사람.
<laughs> 아, 어...
아, 약간 코구모 같은 친구가 나오면 어떡해요?
아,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어.
<laughs>
이제 약간 희망한다면 다음에 사람.
아, 좀 멋있는 언니, 멋있는 누나로.
<laughs> 아, 근데 저는 진짜 어렸을 때 놀란 게 짱구가 남성분이 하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어, 그럴 리가 없죠, 예.
예, 네, 그러, <laughs> 그러면은 약간 이제 뚜행님도 남자 캐릭터를 하실 수 있나요? 하신 적이 있나요?
잘하죠. <laughs> 잘하죠래.
오.
<laughs>
어, 그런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기술이고.
장기라기보다 그걸 갖고 있어야 합격해요. 네, 기본 여자 성우는 변성이 기본이에요, 이제.
아. 아, 그래요?
네, 안 되면은 합격하기 힘들어요, 이제.
그럼 반대로 남성 이제 성우라면은 여성 캐릭터를 할 수 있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남자 성우는 이제 하이톤의 남자, 뭐 왈가닥하는 남자랑 멋있는 남자 요렇게 두 개를 변성할 수 있으면 나이스죠.
아, 그건 아니에요.
근데 남자 자체가 워낙 변성이 힘드니까.
그렇게. 예, 아, 그쵸. 한계가 있으니까.
네, 그쵸, 그쵸.
그 음의 스펙트럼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쵸, 그쵸. 네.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카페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